저는 예전에 너무 많이 얘기했지만 배구.
아, 맞다. 배구.
정말 배구는
대박이에요.
이번에 하고 왔어요.
아, 하고 왔어요?
제가 저희 소수 정예 멤버들을 모아가지고 정한이 형, 도겸이 형, 민규 형 해가지고 배우고 대결까지 하고 왔어요.
와.
프로 여자 선수들과 함께 대결을 했습니다.
네.
아, 현직 선수들, 지금 있는 선수들하고?
예. 예, 예.
네. 진짜 재밌었고 너무 너무 뜻깊은 시간이어가지고.
진짜로. 누가 제일 잘했어요? 4명 중에?
생각보다 민규 형이 정말 잘했고 키가 크니까 유리하더라고요.
아,
키가 큰 건 핑계고 그냥 운동신경 자체가 좀 좋은 편이어서요.
저도 생각보다 괜찮아.
아니, 이 형은 진짜 바짝 쫄아가지고 서브를 넣을 때 코트를 밟으면 안 되는데 계속 네트 넘는 거예요. 그래서 옆에서 알려주시는데
기가 죽어가지고 이제.
기가 죽어가지고.
기가 죽어서.
그래도 상대라고 하긴 좀 그렇다. 프로 선수들하고 함께 뛰는 것 자체가
많이 봐주셨어요. 네. 야야, 있어, 계셔, 계신다, 계신다. 오, 야야.
에너지가 있으시네.
에너지 있어, 에너지 있어. 이 팀이 에너지가 넘쳐서 참 정말 너무 자신 있게 들어가자.
아, 들어가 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후! 후! 진짜 고맙다. 아, 네.
네, 일단.
아, 바로.
캐럿봉 가지고 계신다.
어디 누구 캐럿봉 가지고?
아, 저 캐럿 캐럿봉이 뭐야?
오. 감동. 안녕하세요. 저희는 세븐틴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우와. 제가 배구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바로 이거를 할 수 있게 해주셔가지고 오늘 이렇게 찾아왔는데, 그럼 오늘 저희에게 누가 배구를 알려주시는 거죠? 성함을 다 알죠, 제가. 박상민 선수님, 고민지 선수님, 지민경 선수님, 또 한 분은 계시네. 이선정 선수님. 전 다 알죠.
진짜로?
진짜로. 그래서 오늘 그럼 게임도 하는 건가요?
같이 저희 이제 4대4로 나눠서 배구 게임 할 거예요.
하는 거예요?
섞이는 건가요? 아니면 저희는 저희끼리 팀인 건가요?
정 안 될 것 같으면 <laughs> 안 될 것 같으면 섞기도 할. 왜 내가 여기 얼굴이 너무 작아.
뒤로 갈까 우리?
배구 배워보셨어요?
아니요. 배구 공을 네, 네트도 처음 봤어요.
아, 배구
그 체육관에서 이렇게 뭐 수행평가할 때 이 정도?
고등학교 때.
이 정도?
우와! 체육 시간 같아, 체육 시간.
우와. 재밌다.
재밌어?
아, 진짜 근데 배구를 할 데가 없어.
야, 이거 내가 숙소 앞에서 해줄 수 있어, 그거나. <laughs> 아이고.
야, 나만 아프냐?
야, 나만 봐.
야, 진짜 나 꿈만 같다, 야. 우와! 우와! 아! 리베로 박상민 선수, 와! 이게 더 밑으로 가야지, 이렇게요. 이렇게 하셔야지. 밑으로 더 안 하셨어. 오케이, 오케이.
잘하네. 명중률이 있네.
이 끝까지 바라보는 근성. 아시죠, 여러분? 예. 그래서
저희 주장 뽑는 거 테스트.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how.
오케이. 오케이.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하네, 얘. 네가 해, 그냥 주장.
나 때문에 여기 왔는데 내가 주장해야지.
하나, 둘, 셋.
오, 잘해.
야, 됐다, 야.
오케이, 40까지 하자, 40까지.
아니, 춤추면서 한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할게요.
좋아, 좋아, 김민규, 좋아, 좋아. 세 개, 세 개.
진짜 둔탁하게 만든다. 도겸, 도겸. 이성민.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잘하네. 야, 그렇게 40개 할 거야, 그렇게?
오, 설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뜨거워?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할게요.
하나, 둘. 형, 나 세 개만 해줘.
곱다, 고와. 다섯. 곱다, 곱다. 선이 곱다.
아니, 배구하는 것도 이뻐.
선이 곱다.
빛이 내린다.
저 형 운동 잘한다니까.
나만 못하는 것 같아. 연습해야겠다, 혼자.
여기 팀 이름이 뭐라고?
2304.
오, 너무.
뭐야?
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야, 대박 아니야? 야, 멋있었어, 멋있어.
윤정한.
어떡해.
아, 이게 너무하기 어렵구나. 아, 이게 너무하기 어렵구나.
이게 통합적으로 보면은 역시 부승관.
아싸. 감사합니다.